Oh, judgment error by the keeper. In it goes, an early goal.
아, 방금 뭐야? 방금 말디니 발 뭐야?
No wonder they're celebrating.
봤어, 여러분? 말디니는 이게 가능하다고요. 이건 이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된다고 말디니가 지금. 그래서 말디니를 사야 된다는 거야, 우리는. 어? 그러니까 아침에 오늘 저기 다른 저기 다른 피파 채널 모 채널이 그 때마침 아침에 또 아이콘팩을 까시더라고. 근데 또 좋은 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냥 나도 그냥 설설 그냥 얼마나 나오나 <laughs> 이렇게 이래저래 계산해 보니까 칠십오만 원 정도 나오겠더라고. 어, 가자! 아, 떨려. 씨, 진짜 굴리트 안 나오겠지 설마? 근데 여러분 제가 궁금해서 그런데 굴리트가 나왔어. 근데 안 고르면 이거 무효입니까 혹시? 예를 들어 굴리트 <laughs> 비에리 인자기가 나왔는데 내가 이거 안 내려고 내가 굴리트 말고 인자기를 고르면 그런 거 있잖아. 옛날에 일 박 이 일 보면 까나리, 까나리 액젓을 먹었는데 참으면은 예를 들어 인정 뭐 그런 그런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어. 아, 그럼 구독 취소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 안 나와. <laughs> 굴리트가 이렇게 쉽게 나오는 선수인 것 같아? 절대 안 나온다. 봐라! 가자! 이런 놈들이. 자, 여러분. 자, 제가 이제 가격은 좀 알려드릴게. 바레시 심지어 미드입니다. 예, 바레시가 이십육만 칠천 원, 피를로 미드가 삼십오만 사천 원, 프라임 피를로가 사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아, 오지게 걸렸네요, 진짜. 이탈리아가 세 명 나왔어. 내가 이탈리아를 가본 적이 없는데, 어? 근데 이탈리아랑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인데 이탈리아가, 어? 세 명이 나오. 자, 헌터 넣겠습니다. 아이, 아이 의외로 쓸만할 수 있어요, 여러분. 포기하긴 아직 일러. 피를로 저기 그 윈터 리프레시 같은 거 안 되나요?
De Bruyne. Here's Salah.
달리기 한 십 오르는 거?
Well, that wasn't a million miles away.
아니면은 저기 피를로 육십만 코인 있는데 피를로 육십만 코인 태우면 좀 달리기 구십 안 만들어주나요?
No, it was close. It was a decent effort. They'll keep plugging away, I'm sure. Eusebio. Is it going to be? Wonderful challenge.
와우!
And up for grabs off the Eusebio.
피를로!
Beautifully disguised ball. Can he do it? Not out of the woods yet.
아, 피를로 공격 좋아!
Neymar. I must say this looks promising. Opportunity it is. And it's in!
피를로!
They're back in front.
피를로 미친 패스!
Stunning scenes here. Andrea Pirlo. And the Royals being afforded too much room.
야, 패스는 기가 막히네요. 예.
아니,
Good work to win the ball back by United.
룰로야! 룰로 형! 룰로 형!
From this position.
아니, 딱 치고 나가는 맛이 없네.
Holding up defensively.
어? 이래서 되겠어? 이거 축구할 수 있겠어? 체력은 왜 이 모양이야? 어, 피를로, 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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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로.
Mbappe.
느려, 느려, 룰로, 룰로 개 느려. 룰로 개 느려.
Will he do it? And a lot of options here.
아, 근데 제 피를로 되게 웃긴 게 바로 앞까지 와서 커트를 안 한다?
It's gone in! And well, he might celebrate on the back of that.
방금도 음바페 옆에 붙어 있었거든? 왜 커트를 안 하지? 하기야 적극성이 오십오더라고. 아, 근데 패스는 정말 좋다.
And Neymar. Pirlo. It should be a goal!
야, 패스 봐!
And I'll tell you what, on this.
아니, 패스는 미쳤다니까요? 야, 패스는 정말 예술이야. 피를로가 어시 세 개 했거든요? 뭐, 뭐 골이 많이 나긴 했는데 피를로가 어시를 세 개나 했어. 피를로요? 나가야죠. 예. 저 육십만 원으로 뭐하지? 여러분, 저 그거 한번 할까요? 돈이 되려나? 야, 안 돼. 재료값이 안 돼. 팔십만 원 들어. 아니, 재료값이 왜 이렇게 올랐대? 아니, 돈이 없어, 돈이. 육십으로 안 돼. 저기 선생님? 아니, 선생님, 지금 제가 예산이 없다고요. 예산이. 예산이 없다고. 그 무조건 태우면 어떻게 해. 만들어내라고? 아니, 만들, 만들어낼 게 없어. 추경이 무슨 여기가 뭐 청와대예요. 무슨 추경을 해. 국채 발행을 왜 해요, 지금. 하, 여러분, 잠깐만. 이거 되겠다. 피를로를 은퇴시키면 가능하네요. 예. 저 오늘 뽑은 아이콘 태워요. 이거 이, 반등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야. 여기서 살아, 나 살아남아야 된다. 진짜 나와야 된다. 아, 돈이 지금 계속, 돈이, 돈이 지금 삭제가 되고 있어. 지금 이거 큰일인데. 자, 일단, 자, 일단 이것까진 됐단 말이야. 근데 십만 원 남았어요, 지금. 십만 원을 이걸 어떻게 사? 벤제마만 구만 원인데. 아, 이것도, 이것도, 아, 이거, 이거 내일 보상 들어오는데, 나. <laughs> 여러분, 저 내일 보상 들어오는 거로 좀 돌려박으면 안 될까요? 아, 기대하셨어요? 그럼 해드려야죠. 어, 약속은 했으니까 오블락 팔겠습니다. 내일 어차피 푸챔 보상이랑 디비전 라이벌 보상 들어오면 바로 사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는 괜히 막 에투나 쉐도로프 같은 애들 갈아갖고 돌이킬 수 없는 실수하지 말자고. <laughs> 지금, 지금 개막장이야. 지금 미친 거야, 지금. 어? 어, 됐어, 됐어. 팔렸어. 아유, 다, 내, 내일, 내일 데려올게. 어, 내, 내가 내일 데려온다. 어. 어, 내일, 내일 데려올게. 내일 다시, 아, 오블락은 다시 사야 돼요. 저 오블락 진짜 필요해요. 나 오늘, 나 내일까지 게임 못해. 나 골키퍼 없어. 모든 걸 갈아 넣었다, 지금. 반데사르, 아까 갈았어, 반데사르. 반데사르 미프팩에 갈았잖아.
여러분, 전 약속 지켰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지금 이 시간에 아이콘을 까기 위해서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늘 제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 강아지 찌롱아, 자, 너 그저께 그저께 골키퍼 뽑았잖아. 오늘은 잘할 수 있지? 그 축구선수 중에 그 머리 스타일 이상한 애 있어. 대걸레는 좀 안 되고 반달 모양 있어. 반달 모양. 반달 모양 뽑아주면 되거든? 요거, 요거 누르면 되거든? 고생했어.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니?
이탈리아가 세 명 나왔어. 내가 이탈리아를 가본 적이 없는데 아이콘을 까기 위해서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여기서 살아, 나 살아남아야 된다. 진짜 나와야 된다. 이탈리아. 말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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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야, 이탈리아가 오늘 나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끌었다. 와, 와, 오늘 정말 이탈리아가 나를 정말 감사합니다. I love 이탈리아. I love 말디니. I love 피를로. 본전, <laughs> 본전. 야, 생각해보니까 오늘 방송 하루 종일 해갖고 본전 찾았다. 아무것도 좋아진 게 없다. 아무것도 나아진 게 없어. 이에이가 살려는 줬네요. 예, 아, 이에이가 살려는 줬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 말디니 나 종신 가는 거야. 야, 나 정말 여러분 이탈리아 국기 떴을 때 별의별 생각 다 들더라, 나. 와, 말디니 이백만 원. 아, 씨.